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십이월 십오일 뻥장군티비 더롱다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생존 모드 블로기 백육 호기 만득이 오십구 일 장수했습니다. 캐릭터 최고 상태 구십육 퍼센트. 자, 이제 죽을 가능성이 많은 곳에 들어왔어요. 자, 동굴에 들어왔는데 이곳이 쉬운 곳이 아니야.
Starting to weigh me down.
지금 침낭을, 침낭이 몇 프로인데? 육십팔 퍼센트야? 자, 이제 해가, 음, 이거를 내가 지금 몸무게 몇이야? 사십 킬로그램. 음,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서 자고 가야 되나? 동굴을 더 찾아야 하나? 피로도, 피로도가 빠방하죠, 지금? 자, 일단 활 들고 내가 어느 쪽에서 온 거지? 야, 까먹었다, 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가 어딘겨? 일단 발자국 좀 찾고. 내 이쪽에서 왔나? 도깽이들. 어, 발자국 여기 있는데? 위쪽에서 왔다는데? 패스파인더. 야, 이거 내 발, 야, 야, 야. 장난하니? 이 발자국 아이지 않네. 동굴 바라보고 왼쪽에서 왔다고? 이쪽에서 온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한데? 그런가? 다리사님 진심인가? 내가 지금 이리 올라왔잖아. 이쪽에서 왔다고? 진심이십니까? 낯선데? 몹시 낯선데? 잠깐, 일단 확실히 체크를 해. 자, 보자. 이바이. 음, 눈에 조금 있긴 있네. 눈에 조금 있, 이거는 방향을 까먹으면 죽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지금, 음, 여기 한번 어차피 밤이라 뭐 멀리 싸돌아다니진 않을 거고, 인근을 다시 한번 눈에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 지명 있는 땅이 딱 나와야 되는데. 나무까지 겁나 많은데. <clears throat> 비겁한 변명이십니다. 가만있어봐. 일단 먹을 거 장만해니까 저 사슴 잡아. 야, 아, 앉아서 접근할라 했는데, 어, 눈 내린다. 얘들아, 눈 내린다. 어이, 겁내 멀리 도망감. 이 동네 낯선데 이것도 시청자한테 낚시당하는 거 아이가. 자, 여기서도 사슴을 잡아놔야 이제 먹고 사니까. 어, 가만있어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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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이 강이 고요한 강이면 이쪽에서 안 시작했잖아. 속았어, 속았어. 준호님한테 속았어. 다, 다리사님한테 속았어, 속았어. 여기 아닙니다. 아, 나 올라가지도 못해. 어, 올라왔다. 아, 동굴 찾아가자, 일단. 일단, 됐다. 뭐, 어차피 헤맨 건데, 뭐. 대충 살아봐야지, 뭐. 인생 몸이 있나, 한 방이지. 사슴 어디 있니? 쟤 왜 뛰어와? 서봐. 늑대, 혹시 늑대 보고 탈출하는 거니? 더럽게 멀리 감. 미쳤나, 저게 약 먹었나? 병 걸린 애처럼 뛰어? 야, 앉아서.
Can't feel my hands.
뒤에서 씨, 오는 거 아니지? 자, 저쪽 너머가 동굴이었으니까. 야, 짱 잘 봐라. 저 사슴 왜 뛰었지? 살살 갑시다. 자, 저 체온증 오고 있고, 이거 한 방에 잡아야 돼. 여기서는 화살 날리고 그러면 안 돼. 자, 이곳은 고요한 강 협곡. 네, 쉴 곳이라곤 동굴밖에 없는 아주 험난한 동네입니다. 스마. 네, 일단 이곳에서 또 일용할 양식을 장만해 줘야 되기 때문에, 네, 커피장님 어서 오십시오. 왔다, 왔다, 왔다. 방향 좋고, 어, 바람도 안 불고 딱 좋아. 야, 아가. 아가.
Die if I don't warm up soon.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 불 펴지니? 여기 펴지네. 빨리 불 피고, 불부터 일단 피고, <clears throat> 곰을 못 잡는다니요. 걸리면 잡는 것이지. 그까이 거 곰 뭐 한두 번 잡아봤나. 자, 저 앞쪽 동굴 위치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예, 도축을 할게요. 이게 도축하다가 곰탱이가 나타날 수가 있어서 그러면 이제 막 기겁을 해서 뛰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불을 지금 많이는 안 피워도 되고 세 시간 정도만 피우면 될 것 같아요. 온도가 그렇게 춥지 않았는데
Fire's life again.
도도도도도도 와, 나무까지 무지 많어. 자, 세 시간 반 정도. 절벽에서 절벽 타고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 일단 삼십팔 킬로미터 동굴의 위치를 파악을 하라. 가만히 있어봐. 저쪽에서 오긴 왔는데 요 능선 너머인가? 요 너머죠. 요 바위 너머 뒤쪽 왼쪽 맞을 거야. 나의 이 예리한 기억을 못 믿어 난. 요 능선 밑에 왼쪽 구퉁이 맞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뛰어 뛰어. 자, 일용할 양식을 동굴 앞에 쌓아놓고, 자, 이걸 이제 우리가 신나게 먹어줘야지. 아, 춥다. 따뜻하겠지? 음. 자, 일단 이 킬로미터 뛰시고요. 곰탱이 올까봐 무섭단 말이야. 야, 바람 불면 곤란한다? 자, 이거 다 뛰고요. 오십 킬로미터 가실게요.
All this gear is slowing me down.
일단 주리배, 주림배를 채우시고요. 아, 고기 실해. 물은 안 만들어도 되겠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자, 일단 두 개 얹어. 얹고. 아이, 자꾸 이상한 소리 나는데? 얘네 왜 이래 불길하게 기분 나쁘게. 음, 일단 다 벗겨.
자, 일단 갖다 놓고. 아, 시야 너무 안 좋은데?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야, 눈이 제대로 내리는걸? 열 냄새 stack, one stack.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아, 시야 너무 안 좋아. 너무나 안 좋은데? 뭐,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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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자, 일단 고기를 안에다가, 생고기는 구운 고기는 여기다 놓고, 자, 안쪽에다가 또 이쪽, 요쯤에다가 내장이랑 사슴가죽 정도는 말려놔주고. 아, 횃불이 아주 상태가 메롱다리 하구만. <clears throat> 왜요? <clears throat> 왜? 잉은 뭡니까? 아, 횃불이 거저한다. 무섭다. 샤, 고기 다 구울 거야. 고기는 다 구워야 돼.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모닥불이 안 꺼지고 잘 지금 타고 있는데 늑대 소리는 굉장히 멀리서 들리고 있고. 십사 분 도축은 다 했지. 요거 네 덩이 마저 다 굽고. 내가 지금 안에서 뭘 할 게 있나? 옷을 꾸밀 게 있나? 아, 이거 하나 주운 거구나. 칠십오 퍼센트짜리 옷이 하나 있고, 요거나 다음 고기 얹어놓고 요거 바지나 하나 꾸미면 되겠. 지금 다 천 몇 개지? 천이 별로 없지. 일곱 개. 침낭 꾸미는데 얼마나 걸리지? 사십 분? 딱 좋아. 앉아. 놈들에게 나의 모습을 보이지 말아야 해. 없군. 없는데 다 익었다. 픽.
어, 일단, 일단, 꼬매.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Feels like a lot of gear.
굉장히 찝찝한데? 뭔데 눈 부서지는 소리가 자꾸 나지? 일단 옮겨.
I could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어, 뭐 이렇게 살벌한 소리가 나지? 뭔가 자꾸 누가, 엄마! 야! 기가 막히다. 어, 깜짝이다. 화살 좀 이따 찾겠다. 아, 기가 막히다. 야, 만득이 너 진짜 장수하겠다, 너. 만득이. 야, 뭔가 계속 찝찝한 소리가 나더만 저놈이었나. 진심 내가 이걸 잡았단 말인가. 야, 와, 이걸 소리 절로 나온다, 진짜. 영하 십오 도 저거 가죽은 벗긴다, 내가. 내가 지금 늑대 가죽 코트라 얘들이 원래 이게 도망을 가줘야 되는데 말이야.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 스스로 생각해도 너무나 겁나 대단한 것. 야, 뿌듯하다, 만득아. 대박이야. 너무나 완벽했어. 신궁이 따로 없었어, 지금. 네, 어머님 어서 오세요. 아, 좀만 빨리 오시지. 어마어마한 거 지금 나왔는데. 자, 이거, 이건 뭐 서비스지. 이것도 도축해야죠. 다 식량이기 때문에 늑대도. 자, 저불을 이쪽으로 옮겨와서 또 불 지르고 또 잡어. 아이, 원래 제 실력이 원래 좀 믿을만 했잖아. 아유, 아시면서 왜 그래. 십사 도. 굽고, 굽고, 어, 불 들고. 자, 이번에는 바로 이어지는 늑대 도축. 아이, 제가 원래 수시로 이런 거 이 정도 맞췄잖아요. 이게 세-, 사람들이 새삼스럽게 마치 처음 본다는 듯이.
파이어. <clears throat> 근데 놀라긴 무지하게 놀랐네 우리 만득이. 아, 저는 별로 안 놀랐는데 캐릭터가 겁내 놀래네. 애가 심장이 작네. 아, 조잡스러운 걸. 아, 아, 요거는 하이라이트로 올려놔야지. <laughs> 늑대가 멍청했어. 왜 삥 돌아와? 바로, 바로 왔으면 걸렸다. 자, 이것도 나뭇가지로 충분히 도축할 만큼 이, 두 시간 반. 에임 딱 맞았는데 칼같이. 이 키로 일단 뜯으시고요. 바로 구워. 여긴 고기 족족 다 굽는 거야. 다음에 오십 분은 좀 긴데? 야, 너. 자, 나머지 고기를 안 따놨냐? 아, 정말 피곤하다 친구야. 자, 늑대 한 마리 왔다 갔고 불 붙어서 두 마리인 듯? 두 마리인 듯? 어디야? 저기 왜 바위 위가 환하지? 이거 배달 가다가 늑대 또 만나겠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어딘데? 아이, 자식도 늑대 그 뒤에 쫄아서 도망을 가다니. 뒤에서 온 거였어? 야, 이거 앞뒤인 거 같은데? 난 소리 앞에 섰는데 왜 늑대는 뒤에서 뒤지? 쫄린 듯 쫄리지 않은 듯. 저거 잡는 게 좋은데 지금. 일단 냄새 한번 풍겨봐. 살짝 냄새 풍겨주고. 야, 와봐. 와봐. 몇 시간이야? 불 꺼지면 또 썰렁하지. 오라고 소리 지르고 있는데 불이 딱 꺼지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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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놈은 이 아래 불 때문에 고, 불 때문에 그냥 도망갈 것 같은데 셀프로? 에, 바보 멍청한 놈. 너 혼자냐? 이거 불이 모자라나? 아래 불은 꺼졌고.
틱. 야, 비켜봐. 긴장된 순간. 이건 다 익은 거지 이제. 물을 좀 만들고, 물도 만들어야겠다. 어차피 뭐 날 샜는데 동굴 안에서는 예, 달 뜨기 시작했는데 일단 먹어. 만득아. 고기 아낌없이 먹어. 쓱 나무까지 뭐 이거 뭐 해. 삼십일 분? 이건 왜 이렇게 짝짝이지? 센 고기 없지 이제. 주전자 얹고 물을 좀 만들겠습니다. 이 리터. 불이 한 시간 십 분이니까 나무까지 좀 더 넣어서 이건 내일 아침에 와서 물을 챙겨가고 하나만 더 넣어.
Not sure why I feel so tired.
깡통 모닥불 하나를 쬐까맣게 하나 피워놓고 <clears throat> 뜨거운 차 한 잔 딱 얹어놓고 동굴로 가서 자자.
Come on.
어저께 어디서 왔더라 내가? 방향을 다시 좀 찾아야겠어. 자, 여기다가 나무까지 하나 펑 넣고
Turned out pretty well.
깡통 넣고 로즈잎으로 먹을까? 고 이거 몇 프로짜리인데? 어, 이거 내구도 좋은 거 나오는구나. 횃불이. 그럼 이거 잠깐 횃불 좀 빼자. 하고 그리고 어, 삼십 퍼센트짜리 하나 들어서 되겠지 뭐.
조심, 지금 냄새 stack two stack. 자, 이쪽에 돌아와서 내장과 늑대 가죽과 내장을 장만하였습니다. 사슴 가죽과. 그리고 먹을 거를 지금 사실 충분히 모은 거나 마찬가지죠. 약 십 킬로그램 정도의 고기를 모았기 때문에 배 터지게 만들어놨는데 지금 늑대 걸리면 죽는다. 자, 들어가. 여기 완전 보금자리 됐다. 보금자리 됐어. 자, 먹을 것들은 다 입구에다가 그냥 다다다다다다다 놓고 안쪽 깊숙이에다가 내장을 탁, 그다음에 여기 쪽에다 가죽을 딱, 거기다 침낭을 어, 빡, 픽 던져. 이 정도면 열 시간 자긴 좀 그렇고, 음, 몇 시간 잘까? 아침이죠? 여섯 시간만 자자. 여덟 시, 여섯 시, 일곱 시간만 자자. 체력도 지금 좋은 상태라 썰렁하게 날씨 추워져서 얼어 죽진 않겠지. 영하 십오 도. 이제 막 추워지기 시작하나 본데? 바람소리 살발해지는데? 네, 이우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고기를 항상 배부르게 먹고 움직이겠어. 먹어, 만드가. 배부르게 먹어. 그리고 두 개 들고,
I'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
두 개 들고 가는 거지. 몇 도? 영하 십삼 도가 아니지. 더 춥겠네. 영하 이십칠 도? 제법 추운데? 일단 저거 차 마시고, 요 아래쪽엔 늑대가 한 마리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지금? 춥다야. 물 챙기고, 한 잔 쫙 뜨거울 때 마시고,
Why didn't that work?
이쪽보다 반대편을 좀 봐야겠어. 반대편을. 내가 온 방향. 근데 이 바위를 저쪽인가? 내가 온 데가? 근데 고요한 강이 나오면 안 돼요. 예, 아까 그 고요한 강은 아니고, 자, 길을 헤매이는 우리 만득이. 이런 바위를 내가 보긴 봤는데 이쪽에서 올라온 건가? 야, 날씨 살벌해지는데. 여기 낯설잖아. 지역이 낯설어. 사슴 너 왜 뛰어와? 여기 늑대라도 있깐? 이거 강 이름 있나? 낯설어. 이거 고요한 강이야. 끝나는 데지. 일단 동굴 하나를 베이스로 삼고 움직여야 돼, 계속. 안 그러면 길 잊어먹고 완전 헤매버리니까. 어? 봉화? 봉화가 이렇게 가까워? 야, 이거 웬 재수없는 소리니? 바로 옆에서 봉화가 보이네? 아이씨, 뭐 가까운 건 아닌데? 자, 한참 가야 되는데 저 목표가 목표긴 한데 이쪽으로 쭉 가다가 저쪽으로 타고 올라가서 보통 이게 얼음 동굴로 올라가서 저쪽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 방향이 봉화의 아랫단 쪽에 오른쪽.
Can't feel my feet.
봉화가 저거 하나 맞지? 또 뺑기 치는 거 아니지, 니들? 일단 가봐. 자, 동굴을 다시 돌아가서, 예, 동굴 위치를 정확히 다시 한번 또 보고 요번에 이쪽 반대로 돌아가 보자. 영하 십구 도. 뭐 얼어 죽게 하겠어? 이거 이름을 뭘로 정할까? 이거 가시밭? 예, 가시밭을 보고 오른쪽으로 쭉 가서 당장 쓰러지더라도 나무까지는 주워야지. 이쪽에서 왔지 내가?
Never felt so cold in my Life.
지리를 잘 모르니까 지금 기준점을 잡으려고 동굴 위치를 잡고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요. 늑대 소리 안 났죠? 들린 줄 안 났단 뜻인 거죠? 이쪽으로 돌아가면 저 사슴 굉장히 반짝거리는데 여기 맞지? 어, 꽤 돌아왔네 내가. 여긴가? 여긴데? 그래서 봐, 봉화 이쪽으로 가도 길 이어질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도? 잠깐 여기서 몸을 살짝 녹이고 가자 우리. 뭐 어차피 실내인데 뭐. 음, 역시 베이스는 참 좋아. 자, 여기서 <clears throat> 늑대가 있을 수는 있죠. 자, 일단 시간 보내기. 지금 몇 도인데? 침낭을 깔고 하면 시간 보내기라면, 예, 좀 더 빠르게 체력을 회복하니까. 자, 온도 딱 됐다. 이번에 왼쪽으로. 준호님 환청의 환각 아니심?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까 그곳으로 나가면 되는데, 자, 사슴 한 마리 정도는 가볍게 무시하고, 자, 쓰러진 나무. 이거 바위 잘 봐놔야 돼. 이 중앙바위 하나, 예, 너른 호수. 저 꺾어진 거 V자. 그리고 여기에, 어, 이걸 무슨 망치바위라고 할까? 예, 망치바위. 꺾어진 나무에 망치바위. 뒤에 이 쓰러진 나무를 따라서 쭉 가면 동굴이 있다는 거. 이, 자, 이 지형 잘 봐놔야 돼. 저, 턴, 턴, 턴에서 있다. 그리고 내가 아까 봉화 위치 확인한 데가 이쪽 아니니? 여기 아닌데?